열 시 삼십 분이 다 되어서 어, 기자회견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시작에 앞서서 저희 간단한 피케팅하고 구호 한번 외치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국회는 공직자윤리법 개정하여 관피아 근절에 나서라.
나서라! 나서라! 나서라!
관피아 근절 방안 제시하라.
제시하라! 제시하라! 제시하라!
정부와 국회는 공직자윤리법 개정하여 관피아 근절에 나서라.
나서라! 나서라! 나서라!
관피아 근절 방안 제시하라.
제시하라! 제시하라! 제시하라!
마지막으로 정부와 국회는 공직자윤리법 개정하여 관피아 근절에 나서라.
나서라! 나서라! 나서라!
네, 이것으로 네, 피케팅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 오늘 농림부 해수부 관피아 실태조사 결과 발표 기자회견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저희 경실련은 지난해 일 차 주요 경제부처 관피아 실태 발표에 이어서 지난 삼월에는 일곱 개 그 외 부처 관피아 실태 발표를 해왔습니다. 이번에는 농림부 해수부 관피아에 대한 관피아 실태 보고 기자회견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그 저희 기자회견 취지 발언은 저희 김성달 경실련 사무총장님께서 해주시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경실련 김성달 사무총장입니다. 어, 경실련이 이천오 년에 윗물 맑게 하기 시민행동이라는 거를 대대적으로 진행하면서 이런 관료사의 특혜와 특권을 폐지해야 된다는 목소리 그때부터 저희들이 어, 강하게 지적을 해왔습니다. 하지만 그로부터 지금 뭐 거의 십오 년 이상 지났지만 거의 이십여 년 가까이 됩니다. 오히려 이 공직사회, 관료사회 국민 눈높이에 더 맞지 않는다. 특혜와 특권으로 어, 그 피해가, 폐해가 심각하다라는 국민적 비난이 점점 커지고 있는 거 아닌가 저희들 매우 우려하고요. 어, 특히 이제 저희가 지난해부터 좀 강하게 얘기하고 있는 게 이 공직자 윤리 강화를 위한 뭐 재산공개제도, 주식백지 신탁제도 이런 부분에 대해서 좀 알려드리고 있고, 또 특히 이 관료의 어떤 폐해를 심각성을 드러내주기 위한 재취업 심, 실태 조사해서 관피아 실태 조사라는 자료를 지금 계속해서 발표하고 있습니다. 오늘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세 번째 자리입니다. 저희가 경제부처 한번 했을 때도 다 그렇고 지난번에 법무부나 교육부 관련 부처 두 번째 했고 오늘이 농림부와 해양수산부입니다. 어, 세 차례 진행했는데 어, 자료 보시면 아시겠지만 전반적으로 재취업 심사를 한 승인율이 매우 높습니다. 열 명 중에 여덟 명 정도는 항상 승인을 심사에서 통과하는 그런 결과물을 저희가 확보를 했고요. 특히나 이제 부처로 찢어서 보면 오늘 이 자리에 나와 자료에는 포함되어 있지만 이미 앞서 말씀드린 기재부, 기재부 같은 경우는 거의 구십칠 퍼센트의 승인, 심사를 통해서 승인된 것을 확인하실 수 있었습니다. 이만큼 이분들이 사실 수십 년간 또는 짧게는 수년간 녹봉 받으면서 막대한 정책적 이해가 높고 또 인적 네트워크도 높고 지식도 높을 수밖에 없는 국민을 위해 일한다는 어떤 자리였기 때문에 그러한 정보와 권한을 가지고 계셨던 분들입니다. 하지만 퇴직 이후에 그런 막대한 자원을 특정 이익 집단, 민간 기업을 위해서 사용하시는 것이 이게 국민들이 과연 동의하실 수 있는 거라고 보시는 건지 스스로에게 좀 되물어 보셔야 된다라는 말씀 드리고 싶고요. 어, 이런 자료를 저희가 계속해서 알려드리는 것도 이 허술한 재취업 심사와 관련된 제도의 개선을 촉구하길 바라기 때문입니다. 오늘 세부적인 저희들이 재취업 심사 제도 어떻게 바꿔야 되는지 말씀드리겠지만 이번 기회에 공직사회의 어떤 맑게 하기 위해서 대대적인 제도 개선 이어지길 하는 바람입니다. 이상입니다.
네, 취지 말씀 들었습니다. 그러면 그 농림부와 해수부 그 관피아 실태에 대해서 뭐 재취업 인원이라든가 취업 승인율, 재취업 기간 등에 대해서 권오인 경제정책국장님께서 말씀 주시겠습니다.
예, 안녕하십니까. 권오인 국장입니다. 나눠주신 보도자료 이 페이지 좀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희가 이제 몇 차례 이제 관피아 실태를 발표하면서 이번엔 또 농림부와 해수부를 따로 한 이유는 최근에 어쨌든 워낙 기후위기나 탄소 중립 그리고 뭐 식량 안보 문제로 다시 농업이 재조명을 받고 있고 현 정부에서도 관련 입법 관련해서 여러 가지 대통령과도 국회의 충돌도 있었고 해서 농업과 이제 어업이 되게 중요하다고 저희는 보고 있습니다. 그렇다고 했을 때 이제 과연 이제 이 퇴직자들이 이렇게 민간이나 각종 협회 이렇게 많이 가는데 왜 농업에 발전은 없을까? 그런 생각을 많이 하게 됐고 또 이분들이 그래서 이제 어디에 주로 많이 가 있는지 해서 그 실태를 좀 저희가 돌아보며 다시 한번 농업의 발전을 촉구하고자 저희가 분석을 진행했습니다. 이 페이지 보시면 음, 농림부하고 해수부 이제 재취업 승인율 관련해서 저희가 이제 취업심사 대상 백이십오 명을 대상으로 저희가 분석을 했습니다. 그래서 그 결과를 보면 삼 페이지 보시면 이제 농림부는 팔십구 점 일 퍼센트, 해양수산부는 칠십이 점 구 퍼센트, 약간 농림부가 좀 높게 나오, 나타납니다.
해서 이제 그 재취업 승인율이 거의 평균 팔십 퍼센트, 그 열 명 중 여덟 명이 이제 재취업에 성공하고 있다. 그렇게 이제 실태가 드러나고 있습니다. 좀 하나 좀 눈여겨봐야 되는 점은 이제 예전에도 이제 저희가 말씀드렸는데 그 취업 가능과 취업 승인 그 심사가 있습니다. 공직자 윤리법에. 그리고 취업 승인 같은 경우에는 제가 그 밑에 주석을 달아놨지만 아예 이해 충돌이 있는 업무 관련성이 인정되는 이런 사람에 대해서 다시 한번 심사를 해서 재취업을 승인해주는 제도입니다. 그래서 이제 말 그대로 이제 이해 충돌이 인정되면서 어떻게 보면 특혜를 베풀어주는 그런 조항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해서 어떤 이제 예외 조항으로 재취업에 성공했는지 제가 분석해 보니까 그 삼 페이지부터 사 페이지에 나와 있습니다. 그 이런 부분은 이제 한 그 말 그대로 공직자윤리법 시행령의 한 조항만 자기들이 심사할 때 그 근거로 하기에는 자기들이 역부족하니까 몇 개 조항을 같이 붙여줍니다. 해서 같이 많이 이제 빈도가 높은 것들이 보면 구호입니다. 구호. 전문성이 이제 증명되는 경우로 취업 후 영향력 행사가 가능성이 적다. 해서 공무원 이제 활동할 동안 뭐 전문 지식이나 자격증, 근무 경력 또는 연구 성과를 인정받아서 하는 부분입니다. 그리고 그 위에 팔 호도 지금 가장 많이 또 나오는 부분입니다. 업무 관련, 여기서도 업무 관련성이 있다라고 보고 시작하는 부분이 있고, 이 부분을 예외로 빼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일 호 보시면 거기는 이제 공익에 해당되는 부분, 이제 재취업하는 기관이 공익에 해당되는 그런 직무에 있으면 또 재취업 승인을 해준다. 그러니까 한마디로 이제 이해 충돌이 있는 부분인데 이 아홉 개의 특별한 사유, 예외 조항을 통해서 재취업을 승인해주는 제도입니다. 이게 상당히 좀 문제라고 보여지고 저희는 이 부분을 삭제를 하거나 최대한 구체화하는 방향으로 바뀌어야 되지 않을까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주요 특징으로는 사 페이지 보시면 음, 많이 나타난 부분입니다. 그 법령을 회피하기 위해서 조직 신설 후 재취업하는 경우입니다. 해양수산부 같은 경우에 이제 해양수, 해외수산협력센터 같은 경우에 조직을 새롭게 만들어서 특히 이제 원양산업협회 부설기구로 설치하고 이 자리에 이제 해수부 출신들이 가는 그런 케이스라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또 하나 좀 보셔야 될 게 이제 같은 자리를 계속 지원하는 이런 사람입니다. 이렇게 같은 자리에 같은 직급들이 가는 이유는 이 부분이 분명히 단골 재취업이기 때문에 계속 시도하는 게 아닌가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특히 삼양통상 같은 경우 민간기업인데 농림부 출신들이 계속해서 문을 두드리는 그런 자리고 취업 승인을 결국에는 하는 그런 자리로 보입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에 대해서도 좀 눈여겨볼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또 하나 문제는 이제 민간 투자회사입니다. 그 자기들이 이제 관리 감독을 하는 민투회사에 또 중요한 자리인 감사 자리에 계속해서 이제 취업을 하고 있습니다. 분명히 이제 관리 감독의 대상 기관인데 이런 이해 충돌이 있는 그런 기관에 가서 분명히 관련 저희는 로비라든지 방패막이 역할을 하는 게 아닌가 좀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부처 권력을 이용한 산하 공공기관 재취업인데, 그 농림축산식품부 같은 경우에는 그 표에 보시면 그 농어촌공사라든지 농수산식품유통공사, 마사회, 또 한국농수산대학교라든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 계속해서 자리 대물림 그리고 단골 재취업을 하고 있습니다. 해수부는 거의 이제 산하 여러 가지 공사 이런 부분에는 이제 싹쓸이를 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리고 이제 여전히 이제 관행적인 유관기관, 협회, 산하단체 재취업을 하고 있습니다. 칠 페이지 보시면 농림부 같은 경우에는 해수부, 해수부에 비해서 월등하게 좀 많이 그 협회나 이런 부분이 지금 많이 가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그래서 그 협회 이런 부분에 계속해서 자리 대물림, 주요 요직들을 차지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민간 기업에 대해서도 계속해서 이제 민간 유착에 의한 재취업을 하고 있습니다. 농림부와 해양수산부 관련해서 여러 가지 건축사 사무소라든지 또 민간 식품 관련 회사에 또 지금 취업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좀 약간 더 구체적으로 들어가 보면 그 십 페이지부터 제가 한번 다시 간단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농림축산식품 앞에는 이제 요약본이고, 다시 한번 십 페이지 보시면 음, 그 농림부 같은 경우에 지금 이러한 지금 재취업 현황이 보시면 협회조합, 공공기관 이렇게 나눠서 지금 가고 있고, 협회조합 쪽이 월등하게 지금 많이 가고 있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십일 페이지 보시면 이제 요 사례로 이제 지금 여러 가지 농어촌 공사 그리고 농어촌 자본개발원 관련해서 저희가 사례를 좀 조사했고요. 그거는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십이 페이지 가시면 여기는 이제 낙농진흥회라고 이제 여전히 농림부 산하 퇴직 관료들이 가서 이제 여러 가지 활동을 하는 데인데, 여기 보시면 거의 회장 자리 또 전무이사 자리는 대대로 대물림을 하고 있습니다. 이분들이 가셔서 얼마나 지금 낙농진흥에 기여를 하고 계신지는 모르겠는데 지금 농림부 출신들이 찜해놓은 그런 자리들이 아닌가 좀 그 의심하고 있습니다. 그 십이 페이지 보시면 거의 협회들 보시면 거의, 거의 이제 자리 대물림 그 농림부들이 가는 현황들을 보고 볼 수 있습니다. 그 십삼 페이지까지 그 자리가 나타나고 있는데, 거의 웬만한 이제 협회들은 그 농림부 출신들이 다 가서 다른 취업을 하려고 하는 사람들을 방해하는 게 아닌가. 또 가서 여전히 뭐 협회 관련해서 그 회원들의 이익을 대변하고 또 방패막이 역할을 해주는 게 아닌가 해서 저희 십사 페이지까지 저희가 그 자료를 좀 첨부했습니다. 그 십오 페이지 한번 보시면 농수산대 같은 경우에도 한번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이 대부터 최근 십이 대 현재까지 다 농림부 출신들이 그 총장을 지금 하고 있습니다.
그 농협중앙회 같은 경우에는 워낙 또 중요한 자리고 파워 있는 자리인데 지금 이 부분에 대해서 상당히 불투명하게 또 임원들의 그 재취업을 하고 있는 것으로 판단되는데 자료가 꽁꽁 숨겨져 있어서 저희가 언론 기사를 통해 가지고 일부 자료를 참고한 거는 좀 참고해 주시고요. 그 아까 다시 한번 공기업들은 저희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 십육 페이지 산하 재취업 현황도 보시면 그 농림부 산하단체 거의 중요한 임원, 원장 이런 이사 자리에 다 농림부 출신들이 지금 대대로 지금 가고 있습니다. 그 십팔 페이지부터 해수부, 십구 페이지 해수부들이 나옵니다. 다시 한번 저희가 구체적으로 그 사례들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최근에 기사도 나오는데 또 해수부 출신들에서는 뭐 호양회라고 뭐 고려대 출신의 또 농림부 그런 단체들이 대대로 이 공기업과 관련 민간기업을 싹쓸이하고 있다, 그런 이제 기사도 나오고 있습니다. 해수부들 보시면 민간기업, 공사 이런 분들이 다 이제 해양수산부 출신들이 지금 가고 있고, 유관협회도 여전히 여러 가지 선박관리협회라든지 무역협회, 수산무역협회, 예선협동조합, 수산기업협회, 해운조합, 항로표지기술협회 중요한 이런 장자리나 임원자리에 지금 가고 있습니다. 그 이십이 페이지 아까 앞서도 말씀드렸는데 그 자리를 만들고 가는 부분을 한번 보시면 그 재취업하는 그 자리에 공고를 보시면 아예 이제 노골적으로 정부 예산 확보를 노력하는 사람들을 또 필요로 하고 있습니다. 이 재취업을 해서 정부 예산을 따는데 좀 기여를 해달라 하고 이제 재취업을 공고를 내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 부분은 또 그 자리 선임도 역시 센터장에는 해수부하고 협의해서 임명한다라고 해서 이제 당연히 협의를 하면 그 해수부 자리들 출신들을 자기들을 이제 보내기 위한 그런 이제 조항들이 아닌가, 자기 식구 챙기기가 아닌가 좀 그렇게 볼 수 있습니다. 이거 보면서 좀 암담하게 느낀 거는 이제 해수부나 농림부가 워낙 농업이나 어업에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는데 이분들이 가서 어떠한 역할들을 하고 있는지, 단순히 어떤 더 경쟁력이 있는 그 취업, 재취업하고 하는 취업 그런 시장에 다른 분들에 대한 그 취업 방해라든지 말 그대로 이제 자리 대물림, 그 본인들의 또 다른 이제 그 일자리를 위해서 가는 그런 부분이 아닌지 좀 그렇게 의심을 해볼 수 있겠습니다. 예, 이상으로 그 실태조사 결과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 실태조사 결과 말씀 들으셨습니다. 사실 주요 경제부처라던가 이렇게 관심이 있고 힘이 있는 부처 같은 경우에는 그래도 최소한의 자정 노력이라던가 아니면 뭐 기사화라도 돼서 어떤 문제점이 그래도 좀 부각되는 경우가 있는데, 오늘 저희가 발표하는 뭐 농림부나 해수부 같은 경우에는 그러한 노력조차도 좀 힘든, 진짜 말 그대로 뭐 깜깜이 짬짬이 어떤 독식 요직 독점과 그 문제가 더 심각한 것으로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문제점에 대해서 저 전문가 의견으로 저희 전 상임 집행위원장님이셨던 김호 단국대 환경경제학과 교수님 말씀 듣도록 하겠습니다.
예, 아무튼 이, 이 관피아라고 이제 흔히 말합니다만은 관피아 유래가 이제 모피아에서부터 나와 있죠. 옛날에 이제 그, 이, 이제 지금 현재 기재부 했던 모피아 나온 모피아가 이제 <clears throat> 통상적으로 이제 충청에서 관피아인데 우리는 이제 여기서 농림축산부, 농림, 농림축산식품부하고 해양수산부에서 농피아, 해피아라고 이렇게 이름을 붙였습니다. 이 여러분들이 이제 오늘 보시다시피 이 자리 유관기관, 민간 <clears throat> 업체와 뭐 아무튼 산하기관을 포함해서 이 유관기관의 선후배들이 대를 이어서 자리를 차지하는, 즉 말해서 퇴직 고위 관료의 기득권 대물림이다라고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즉 말해서 그전에 이제 정치와 경제가 유착을 정경유착이라고 했는데 우리도 관경유착의 어떤 그 한 모습이 아닌가라고 이렇게 예, 생각이 됩니다. 특히 이제 이거 앞에서도 말씀드렸습니다만은 이 농협중앙회 최근에 이제 그 농협중앙회장 셀프 연임 사건으로 시끄러웠는데 이번에 상임위를 이제 법안이 통과했다고 합니다만은 이 농협중앙회 자리도 대대로 아무튼 고위 관료가 예, 근무를 해온 그런 사례가 있는데 이게 이제 그 자료가 자료를 찾을 수가 없어서 이제 이 신문 <clears throat> 자료를 이제 참고를 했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이게 왜 문제가 되냐면은 이 이런 분들이 이 분들은 평생 정책을 해온 정책 전문가입니다. 근데 이런 전문가들이 이렇게 예, 농수산 관련된 유관기관에 이제 재취업했음에도 불구하고 우리 농업의 실태와 또 우리 농어민의 소득, 또 식량 자급률 실태는 어떠한가, 사실은 별로 큰 어떤 그 긍정적인 그런 이 그 효과를 보지 못했다라는 이제 그 말씀을 드리고요. 자, 이러한 어떤 그 관경 유착을 통해서 이분들이 이제 나오는 게 뭐냐면은 일단 정부 지원과 예산 사업, 사업 예산 확보를 하는데 에이전트 역할을 하고 있다라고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한편으로는 이 업체를 위한 방패막 역할을 하고 또 한편으로는 정부 입장을 대변하는 정부 이중대로 어, 역할을 하고 있지 않나라는 그런 생각을 갖게 됩니다. 이 정책의 어떤 그 이제 사실은 정책 여건이 변하면서 이, 이 정책은 항상 그 변화를 해야 됩니다. 이 여건 변화에 따라서 정책이 변화되는데 예를 들어서 일몰 사업은 일몰을 하고 신규 사업은 신규 사업으로 과감히 이렇게 채택을 하고 해야 됨을 불구하고 이런 관경 유착으로 인해서 이 업체와의 어떤 그 연결고리 이것 때문에 이 정책 선택의 유연성을 해치고 경직성을 더 강화시키는 그런 부정적인 어떤 효과가 있지 않은가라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정책의 삼 대 요소니, 요소인 정책의 효과성, 효율성, 형평성에 지대한 어떤 그 부정적인 영향을 미치는 그런 어떤 그, 이, 그, 이, 그 기능을 하고 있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 이상입니다.
네, 전문가 말씀 잘 들었습니다. 그러면 마지막으로 저희 경실련 농업개혁위원장님이신 임영환 변호사님의 그 관피아 근절 방안에 대해서 말씀 듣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예, 반갑습니다. 어, 농업개혁위원회 위원장 임영환입니다. 일단은 저희 보도자료 팔 페이지 보시면 건절 방안 정리가 되어 있습니다. 일 번부터 구 번까지 있는 내용을 보시고, 저는 농업 분야에 대해서 좀 더 어떤 부분이 더 필요한지를 좀 사례를 들어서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저희 보도자료 칠 페이지 보시면, 어, 그 재취업 현황 표 칠을 한번 봐주십시오. 보시면 농, 농림축산식품부랑 해양수산부 나와 있는데, 특히 농림축산식품부의 특징적인 모습들이, 어, 대한곡물협회, 대한제당협회, 그다음에 농기계공업협동조합 등이 나와 있잖아요. 사실, 어, 농업은 다른 산업과 달리, 어, 국가의 보조금이 꽤 많이 투입되는 영역이기도 합니다. 특히 그 보조금은 결국엔 농민들이 그 농작물을 생산하기 위해서 좀 더, 어, 효과적으로 적은 비용으로 농산물을 생산하기 위해서 필요한 보조금이고요. 그리고 그로 인해서 결국에는 대다수의 국민인 소비자들에게 안전하고 적정한 먹거리를 제공할 수 있는 그런 체계 속에 있습니다. 그런데 그런 보조금들이 다 어디로 가는지 정책적으로 보게 되면 농기계 업체라든지 사료 업체라든지 이런 부분들이 이쪽 업체들이 다들 보조금을 받아나가고 있거든요. 물론 그게 잘못됐다는 게 아니죠. 물론 보조금을 받아나가야 되는데 그 과정에서 정책적으로 이게 왜 좀 더 농민들한테 도움이 되지 않을까라는 고민을 저희도 많이 해봤습니다. 결국에는 그 사이에 있는, 어, 생산 과정에 있는 수많은 이런 협회들의 역할이 꽤 있겠구나라고 생각해봤는데, 그 역할의 중심에는 결국에는 이런 재취업을 통한 정부와 이런 협회들 사이에 어떤 유착관계가 있지 않겠냐라는 정도의 의심을 할 뿐이었지만, 이번 발표 자료 보시면 아시겠지만 정부에 계시는 분들이 상당 부분 이런 협회의 주요 자리로 가고 있습니다. 그렇다 그러면 여기서 중요한 농업 정책들이 결국에는 이런 협회의 배불리기로 악용될 수 있는 여지가 충분히 있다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저희 건절 방안 다시 한번 팔 페이지 보시면, 어, 아홉 가지 제시하고 있는데, 그 중에서 세 번째 취업승인 예외 사유 구체화라는 부분이 있습니다. 이 법률적으로 제정돼 있는, 특히 시행령에 위임하고 있는 내용들이 상당히 추상적이고 귀에 걸면 귀걸이, 코에 걸면 코걸이인 내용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요구하는 부분들은 특히 관련 규정들에 있어서 좀 더 구체화, 체계화가 필요하다. 차라리 아예, 어, 전혀 관련이 조금이라도 있는 기관들은 어, 대놓고 명시를 하는 거죠. 이런 기관들은 아예 재취업할 수 없다라고 명시하는 부분들이 확실히 좀 필요하지 않을까. 어차피 이게 시행령에 있기 때문에 어, 입법 과정은 아니고 국무회의를 통해서 충분히 변경할 수 있는 사항이라고 보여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특히 농업 부분에 있어서는 아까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농업 정책이 농민과 국민들한테 미치는 영향이 막대합니다. 특히나 그 속에서 역할을 하고 있는 정부 공무원들과 해당 이해관계 단체들 사이의 관계가 유착되면 유착될수록 그 피해는 고스란히 농민과 소비자한테 올 수 있겠습니다. 특히나 농업 분야에 있어서는 취업 승인 예외 사유를 구체화하는 것이 농업과 농민들의 생활 안정을 위해서 필요하다는 말씀을 드리고요. 그다음 나머지 부분들은 음, 보도자료 내용 보시면 구체적으로 확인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예, 이상입니다.
네, 근절 방안 말씀도 들었습니다. 혹 그 플로어에서 기자님들 질문 있으신지요? 어, 네.
예, 제가 봤을 때는 불법이라고는 말할 수 없을 것 같습니다. 다만 어, 규정의 허점이라고 말하는 것이 바람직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이게 심사잖아요. 심사라는 건 말 그대로 원칙에 어긋나는 걸 예외적으로 허용하되 엄격한 어떤 절차를 마련해서 우리가 그 부작용을 막겠다라는 거 아니겠습니까? 근데 저희가 조사해 보니까 뭐 구십 퍼센트, 구십팔 퍼센트, 팔십 퍼센트 넘으면 이게 있, 있는 규정을 제대로 하고 있다. 이게 오히려 어, 통과해주기 위한 면피, 면죄부 주기 위한 통로밖에 안 된다라는 비난 받는 거 아닌가 저희 이렇게 우려하고, 사실 이 재취업 심사뿐 아니라 공직자 윤리와 강화, 강화를 위해서 정부가 예외적으로 원칙에 어긋나는 조항들을 허용하면서 심사를 통해서 엄격하게 검증하게 하면서, 말은 되게 그럴싸하지만 사실은 그렇지 않은 것 같아요. 대부분은 다 면죄부와 통로 역할밖에 못하는 이 형식적인 법적 절차에 불과하다, 이런 말씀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그러면 이것으로 그 저희 오늘 농림부, 해수부 관피아 실태조사 결과 발표 기자회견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